Oh, I'm gonna do this on my own. No point in blaming you, you did not know. Oh, I thought you were the one for me. That's why I gave you everything. Held you close by the stormy seas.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있죠, 여기가. 안쪽에도 풀이 있고 계속 풀이 자라요. 여기는 풀이 자라지 않고.
You can break me down, but I will stay till the finish line. And I've been counting minutes for quite some time now, just to see you again. And I've been counting
You, I'll go out of my own way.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Life.
태양광 이게 안 친 거야. 여기 봐봐, 여기. 안 친 곳이라. 안 친 곳은 쌓였어. 밑에는 다 덮었고. 이 정도예요. 이건 사람 키보다 풀이 높아요, 지금. 사람 그러잖아요. 이십이 마력도 어, 십육 마력, 십오 마력 이런 거 쓸 수 있겠어요? 이렇게 아, 안 쓸란다 이러잖아요. 이거 이상으로 쓰고 싶지, 이십오 마력 이상으로 쓰고 싶지, 이게 적당하다 그러잖아요. 그런 거는 생각할 것도 아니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할 수는 있겠지. 근데 속도도 약하고 반경도 약하고 힘도 약하고, 물 어차피 물론 작은 걸 써야 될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나중에 작은 것이 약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한번 또 세팅을 한번 잡아 드릴게요, 나중에. 그럼 가격이 좀 싸겠죠, 그 대신. 네.
Days to get away, to see you again, see you again. Been fighting ways to get away, to see you again, see you again.
그런 거 있잖아. 수로가 그것만 나는 이렇게 하니까 여기
응. 아, 수로 이런 거.
수로도 여기는 이, 이걸로 이걸로 한 거예요. 이 수로가 딱 가운데 딱 타가지고 하고 근데
음. 일, 일곱 명이서 하는 거를 지금 두 명이서 하고 있다고? 그게 가능해요?
가능하죠.
아, 금방 줄어들었구나.
이, 이거 이, 이 이게
응.
이거는 불이 안 들어오더라고. 이게 이거 이 핸드폰 되는데 이건 들어 들어오면은
응. 응. 이것도 하나 가져가세요, 혹시 몰라가지고.
아니, 원래 아니 원래 이, 이 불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요.
음, 음,
근데 이거
음. 저전압으로 해야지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걸로 하, 하니까는
씨포트로 하면 안 되고 저전압, 유에스비 저전압으로.
예, 이걸 이거를
음.
예, 예,
저속으로 해야 들어오는구나. 아.
이게 고속 이게 이게 고속이거든. 그러니까 확실히 안 된다.
음, 그 차이가 있구나. 아, 사장님 좋은 팁, 꿀팁이다.
음, 그냥 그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 충전하면 안 되고, 아니 이거 전원 버튼 누르면 안 되고, 전원 먼저 누른 상태에 켜진 상태에서 꽂으면은 충전 되더라고요.
모르면 그냥 막 쑤실 거 아니야, 사람들이. 음. 음. 아.
원래 그냥 이렇게 들고 들어, 들어가야 돼요.
음. 저는 켜진 상태에서 꽂아라.
예.
아, 짤팁인데. 이거, 음.
주행 중에 이제 충전하고 싶으면 이 상태는 전원 눌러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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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켜지는데
음. 음.
이거 완전히 방전되면은 삼, 사십 분 동안,
누, 누른, 누른 상태,
일 못하지 뭐.
어.
누른 상태에서,
그러니까 미리미리
<laughs> 어.
누른 상태에서 꽂으면은 돼, 돼요, 이게.
아, 아, 좋은 팁.
충전이 돼.
아, 이렇게라도 안 되면 꺼져보면 일 못하잖아, 맞죠?
예.
아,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 놨는가 보다.
그 어제 내가, 아니, 갑자기 이게 유동이 아무래도 이 드론도 마찬가지.
음,
갑자기 막 배터리 갑자기 그 어, 떨어질 때 있거든요.
음, 음,
갑자기 떨어져가 꺼지더. 근데 충전했는데 한참 있어야 올라오더라고, 이게.
음.
삼, 사십 분 하면은 일 퍼센트 올라오면서 그, 그때부터 이제 금방 올라와.
주셔, 주셔. 음.
이 풀, 풀 이만한 데를 갖다가 왔을 때 찍었어야 됐는데,
<laughs>
저, 저 맨, 맨 밑에 있잖아요.
어, 맨 밑에 있어요.
음,
맨 밑, 바로 밑에 있거든. 뒤 나가갖고, 거기가 없거든.
음, 음.
안 잘라갖고, 저번에. 그,
그때 왔으면 좋았을 걸.
아니, 조금 이따 찍, 조금 이따 할 거야.
어, 내가,
아, 일하세요. 나는 옆에서 쪼르르 찍을게. <laughs> 찍고.
여기, 여기는 뭐 큰, 여기, 여기,
우리 했던데.
근데 만약에 저거 고장나면 어떻게 들고 나가?
어떤 거야?
실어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부 다 풀로 되는 거하고 그것도 생각을 해놔야지. 끌고, 끌고.
아, 배터리가
만약 배터리 나오면 여기서 고칠 수도 있겠지만, 만약 여기 뭐 사람이 못 온다 그러면 들고 가야 되잖아.
무엇이 이게 들어와죠. 배터리? 그쵸. 그게, 그게, 그게 문제죠.
차를 불러가, 포터에 불러가 실어 가야 되잖아요.
그게 이게 여, 여기서,
여기서 고칠, 여기서 고칠 수 있는 게 있고, 무거운 건 여기서 못 고, 들어가 꼴려면 장비도 있어야 돼.
음.
여기서 못 고칠 수도 있잖아요. 여기 공구를 다 갖다 놔야 되나?
비상시 좀, 아니, 아니요.
차에다가 들고 다녀야 되나?
아니요. 몇,
<laughs>
비상시만 이게만 하면 되면 좋은데. 비상시만 딱 움직였었으면.
제자리에서 고치는 그런 좀 매뉴얼을 또 만들어 놔야 되겠네.
예, 예.
맞죠, 사장님?
그렇죠.
어, 즉, 즉석에서 고칠 수 있게. 맞죠? <laughs>
옛날 같은 경우는 수로 가운데 딱 타가지고 여기 그 보니까 딱 올라 타가지고 거기서 딱 고쳐도 되는데요.
음. 네. 음.
공간 있으니까.
아, 맞네요, 사장님.
엔진오일, 엔진오일하고 뭐 이런 거는 아직 안 넣으셨죠? 다, 다 그냥 그대로.
예, 있, 있더라고, 계속 있더라고.
음, 음, 그냥 있으니까. 지금 한 몇 평 정도 쓰셨죠? 사장님 저거?
이거, 여기 그때 한, 하고, 삼천, 삼천 평, 삼천 평.
예산가하고 해가 아산가하고. 지금 삼천 평째 민 거예요?
예, 한 평 육천 평, 만 평 밀었죠.
만 평 밀었는 거예요, 지금?
만 평, 그죠?
응. 어제, 어제 오늘 만평 밀었을 거야.
만 평 정도.
예.
아니, 그게 이 토탈 저거. 벨트 털린다 그러는데 한번 볼게요. 얼마큼 털리는지. 벨트가 털립니까, 많이? 적당한데? <laughs> 텐션 조금 더 당기면 덜 틀려요. 어, 저 배수로인데? 어, 배수로 넘어간다. 저 배수로 넘어간다. 나를 좀 많이 들어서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울퉁불퉁하니까. 어, 반대편 코스로 저렇게 넘어가시는군요. 통로가 저렇게 돼 있구나. 아, 그래. 여기, 여기 어리야 끝내고 나면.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다 낮아요. 갖고 와서 저번에 천 평 밀고
한 만, 만 오천 평 밀었을걸?
응.
만 오천 평 정도. 아, 그래. 조금 좀 쓰시긴 쓰셨네요. 그래도 그 짧은 기간 안에. <laughs>
아니, 짧은 기간이 아니라 횟수로는 두 번째예요, 지금.
아, 그러시구나.
네, 횟수로는 두 번째예요.
아, 두 번째.
세 번째죠.
아, 세 번째구나.
세, 아, 세 번째시구나.
예.
만 오천 평. 아, 많이 미셨네.
어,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저기 하나.
날짜로는
한 달 정도 됐죠?
아니요, 삼 일.
사, 아니,
사 일, 사 일. 사 일째.
사 일째. 음, 음, 오 일째.
오일, 오일. 첫날 여기 이틀.
아, 만 평.
그다음에 어디냐, 예산 이틀.
오 일째.
뭐,
예산에 몇 평 있는데요, 사장님?
거기가 한 사천 평?
아,
맘먹고 밀으면 한 삼, 사천 평 하루에 밀어요.
하루에 한 몇 평 미시던데. 저번에 우리 초짜 때 하루에 천 평 밀었잖아요. 첫날에.
첫날에 고장나고 이제 막 이 지장물 걸리는 게 많아가지고 좀 오래 걸렸고, 맘먹기로 하는 삼천, 이삼천 평은
그래, 그렇지, 막. 어. 응.
아, 정녕.
하루에 이삼천 평을 민다고? <laughs> 밀어요?
정녕.
밀어요? 어.
저것만, 저기만 했다 했던.
아, 하루에 이삼천 평을 밀어, 밀으시구나. 나는 모르니까 물어봐야지, 이제 사장님들한테. <laughs> 다 드세요. 이 아침에 일하다가 시, 시장하실 텐데. 좀 더 살걸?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맛있네.
어, 맛있죠?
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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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조금 더 따뜻하면 더 맛있었는데. 밀가루가 좀 촉촉하죠, 그래도.
어.
<laughs>
어.
아, 그래도 오늘 날이 완전 바람이 조금 부네. 그래도 어제보다 조금 낫네요.
예, 시원하네, 오늘.
어제, 어제는 진짜 더웠는데 또 가을 날씨 치고.
가지고 새벽에 나왔어요, 우리가 여섯 시에.
아, 지금 다섯 시간째 일하시고 계시네. 여섯 시, 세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다 돼가네.
저 밑 밑에 가면 농장에 요만큼 와요, 요만큼. 소리.
음, 키보다 높다.
예.
예. 아, 오는데, 요 밑에 오는데 내 키보다 높더라고요.
하나 이거 이거 돌
예, 예, 높더라고요, 사장님.
이건 저번에 와서 한번 했던 거라.
음, 맞아, 맞아.
이제 시간이 옆에서 한 사람이 도와주니까 시간이 이제 막 팍팍팍팍 밀려.
음. 아, 또 예초기 들고 오셨네요. 그때 낫으로 하셨는데.
예. 응.
<laughs> 예초기도 새 거 같은데? 이거?
예, 새거.
혼다?
어. 아, 미쓰비시.
아, 미쓰비시요. 음, 가스로요?
가스. 예.
아, 그 유튜브에 많이 있더라. 부탄가스로 하는 거.
가벼워서.
음, 아, 엔진보다 가스가 훨씬 가벼운가 보네요.
네.
음, 물통이 없으니까. 그 저번에 보니까 젊은 사람 이십 대 애인데 이거 가지고 벌초 대행하러 다니더라고요.
아,
예, 근데 가스 쓰더라고. 그래서 야, 가스를 써? 이러면서.
근데 가스가 이게 한 시간 하나? 한 통?
아, 못 가요.
한 시간 통 못 가니까 경제적인 것은 이제 우리는 가끔 쓰니까 상관없는데 전문적으로 쓰는 사람들은 휘발유 써야 돼.
아, 음, 아, 또 그래요?
아,
음,
예, 그거 참 그냥
저기 나무 같은 거 안 잘, 이게 안 잘리니까.
아, 나무 같은 거, 아,
예.
힘, 예.
또 토크가 약하구나. 아,
아, 근데 괜찮, 저기 그냥 혼자 사부장, 사부장 하는 건 괜찮을 것 같아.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이런 데는 가벼운 게 좋아.
장점 있는 대신 단점도 있구나.
예.
명확하구나. 음, 난 안 해보니까 모르지.
아우, 맛있다. 저도 안 해봤어요. 여기 와서 지금 애초기, 난생 처음 애초기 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사장님?
어, 저, 저도, 저도, 저도 아이티 쪽에 있다가 여기 온 거예요.
<laughs> 나는 완전 전문가인 줄 알았다. <laughs> 아, 아이디, 아이디.
저도 안 해봤어요.
아이티.
작년에 집에서 예초기 한번 딱 들고 이거 처음이에요.
<laughs> 그 사장님이 태양광하고 프로그램하고 그런 거 하시는구나. <laughs> 소프트웨어하고. 아, 아, 나는 이거만 꾼으로 하시는 줄 알았다. <laughs> 한 십 년 한 포스 나오는데 딱 이어폰 끼고.
아니, 이거, 이거.
아, 나 진짜 꾼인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아이티였어. 아, 아, 나 진짜 꾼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해보니까, 해보니까 돼요.
처음 했다는, 처음 했다는. 아, 보니까 또 돼요.
이사, 이사님도 기, 이거 운전 기가 막히게 해요.
나도 이게 처- 처음 운전하지. 이, 이,
그, 그래.
막 이리 이래 애쓰다가 해가면서.
이게, 이게 드론을 해본 사람들은 아래 방향 감각이 있어서 드론에 비해서는 쉽죠, 이거.
어. 아, 그 따분이 붙어 있으니까 사장님한테 되게 쉽죠 또. 아, 아, 빵 터졌네.
드론은 거의 이게 화면만 보고 움직- 조작해야 되는데.
아, 아,
I'm on my own, broken and alone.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 I'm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 but you don't care, you're unaware.
아,
맡겼지.
그냥, 그냥 맡겼지.
어. 매번 맡기셨다면서요.
예.
어.
응.
기계가 장비가 있어야 돼. 그리고 수리하는 거 좀 매뉴얼 계속 올려놓을게요.
응.
어, 또 해갖고 어제도 근데 다 공개는 뭐하고 짧게 짧게 잘라서 편집해서 안 산 사람들은 <laughs> 공개 안 하고 따로 이제 영상으로 길게 만들어서 구입하신 분들한테는 길게 만들어서 영상을 주고.
네, 나중에 도면 그리면 보내줄게요.
아, <laughs> 야.
왜냐면은 이게 다 조작도 있고 다 영어로 되고 중 되어 있고, 딴, 딴 거보다도 이 그 볼트 같은 거 있죠.
예.
다 다르잖아요, 이게.
예.
그래가지고 뭐가 있는가 이게 이게, 이게 뭐 따- 카탈로그가 원래 있잖아요. 다 있는 이는 없잖아요.
예.
도면에 그려놓거든요.
예, 아예 없죠. 도면도 없고 뭐냐 아무것도 없죠.
외형은 다 그려놨어요. 외형 그려놓고.
음. 저게 올리면 크기도 키우고 모다도 더 좋은 거 쓸 수 있고 계속 올릴 수 있거든. 실린더도 더 좋은 거 쓰고 엔진도 더 좋은 거 쓰고 있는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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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리잖아요. 계속 단가가 올라가요. 천만 원 훌쩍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저기에 있는 걸로 수리 모다도 좀 어느 정도 싼 편이거든요. 싼 편은 보다는 보급형이야. 그냥 모다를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시중에도 많고. 저 실린더 있잖아, 빠진 거.
예.
저것도 리니어 실린더 저거 많이 팔아요.
예, 그래요.
알리 같은 데 보면 많이 팔아요.
예, 예.
어제 내가 저거 뒤졌거든.
음, 테무에도 뭐 많더구만.
어, 뒤졌거든.
그래가지고, 우리, 예.
어. 그래 어제 차, 찾았어. 중국 놈들이 비싸게 불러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저거를 대체할 수 있는 걸 계속 찾아.
예. 그러니까 우리도 찾고 있어요, 지금.
어, 어, <laughs> 계속 찾아.
우리도 지금 고장나면 실린더, 볼트 이거, 날도, 날도 우리가 한번 제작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
<laughs> 어, 응, 응. 날도 비싸.
날이 잘 부러져, 이게.
어, 그래, 맞아요.
날하고 볼트도 우리, 이 너트 있잖아요.
응.
가, 가져온 거. 그것도.
날도 내가 이 예초기 집에 샀고 딴 데 있잖아요. 지금 샘플로 세 군데 사보고 있어. 이 호환이 되는가. 왜냐하면 어 얘들이 한 두 배 불러.
맞아요. 그렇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지들도 이 똑같아. 한국 애들이랑 팔고 그 다음부터 부품비로 막 올려 바가지 씌우는 거라. 이거 왜 딴 데. 그래 내가 그 애들한테 다른 데 주- 링크를 줬거든. 야, 이렇게 싼데 왜 이렇게 비싸냐. 그래 그러지 마라 이러니까 자기들은 그걸로 먹는가 봐. 그러니까
삼날도 밑에를 좀 길게 돼갖고 위에 이게 올라가는 가- 반경이 작아요.
음,
그 걸려. 그러니까 딱 탈 때 딱 걸리잖아요, 그게. 이게 삼날 좀만 더 위로 방향만 올리면 그러면 안 걸리고 딱 올라올 수 있고.
음. 그쵸. 조금만 더 올리면 어, 이게 차에 올라올 때 내가 할 때 아 사장님들 저거 포터에 올릴 때 저번에 대가리 깍 치더라고.
그렇죠. 예. 예. 예.
인사하면서 빵빵 땅바닥에 치더라고.
예. 그러니까 잘 부러져요, 그게.
내릴 때 한번 꽝 내려왔구나.
예.
그게 생각이 되더라고.
우리, 우리 이러다가 만들겠어요?
<laughs> 만들 저거 그래서 부품을 계속 지금 호환성되는 부품을 계속 찾고 있어요.
만들겠어?
음.
안에 나중에 그 컨트롤러도 지금 다 찾아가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나중에 이제 피엘씨만 하면 되겠어?
<laughs> 피엘씨 Program Logic Controller.
응. 음.
<laughs> 아, 자동화도 <laughs>
이거 만들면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Program Logic Controller 맞아요. 영, 영어가 맞을 거예요.
몰라요. 맞을 거예요.
맞을 거예요.
아, 근데 만들긴 잘 만들었어요, 얘네가. 저번에도 잘 만들었어요.
응.
근데 피엘씨 하는 사람들 보면은 저런 거 뭐 자동화 기계도 다 만드는데 뭐.
그쵸.
아, 피엘씨 하는 아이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아, 저거를 나중에 지금 나는 저거를 매뉴얼을 만들고 있는데 어느 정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간파가 됐어요. 저거 저거 안에 있는 그거 오른, 오른쪽에 있는 거 그거 작은 작은 부품들 그거만 파악되면 돼.
예.
그것도 다 대체 부품 만들고 있어요.
The ocean. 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We sat down by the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어,
맡겼지.
그냥, 그냥 맡겼지.
어. 매번 맡기셨다면서요.
예.
어.
음.
기계가 장비가 있어야 돼. 그리고 수리하는 거 좀 매뉴얼 계속 올려놓을게요.
음.
어, 또 해갖고 어제도 근데 다 공개는 뭐하고 짧게 짧게 잘라서 편집해서 안 산 사람들은 <laughs> 공개 안 하고 따로 이제 영상으로 길게 만들어서 구입하신 분들한테는 길게 만들어서 영상을 주고.
네, 나중에 도면 그리면 보내줄게요.
아, <laughs> 야.
왜냐면은 이게 조작도 있고 다 영어로 되고 중국 되어 있고, 딴, 딴 거보다도 이 그 볼트 같은 게 진짜 다 다르잖아요, 이게.
예. 예.
그래가지고 뭐가 있는가, 이게, 이게 뭐, 카탈로그가 원래 있잖아요. 다 있는, 있는 없잖아요.
예.
도면에 그려놨거든요.
예, 아예 없죠. 도면도 없고 뭐냐 아무것도 없죠.
외형은 다 그려놨어요. 외형 그려놓고.
음. 저게 올리면 크기도 키우고 모다도 더 좋은 거 쓸 수 있고 계속 올릴 수 있거든. 실린더도 더 좋은 거 쓰고 엔진도 더 좋은 거 쓰고 있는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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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리잖아요. 계속 단가가 올라가요.
음.
천만 원 훌쩍 넘어가 버려. 그래서 저기에 있는 걸로 수리 모다도 좀 어느 정도 싼 편이거든요. 싼 편은 보다는 보급형이야. 그냥 모다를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시중에도 많고. 저 실린더 있잖아, 빠진 거.
예.
저것도 리니어 실린더 저거 많이 팔아요.
예, 그래서, 예, 예.
알리 같은 데 보면 많이 팔아요. 어제 내가 저거 뒤졌거든.
테무에도, 음, 테무에도 뭐 많더구만.
어, 뒤졌거든.
그래가지고, 이, 예, 예.
어. 그래 어제 차, 찾았어. 중국 놈들이 비싸게 불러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저거를 대체할 수 있는 걸 계속 찾아.
그러니까 우리도 찾고 있어요, 지금.
어, 어, <laughs> 계속 찾아.
우리도 지금 고장나면 실린더, 볼트 이거, 그 날도, 날도 우리가 한번 제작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
어, 응, 응. 날도 비싸.
날이 잘 부러져, 이게.
어, 그래 맞아요.
날하고 볼트도 우리, 이 너트 있잖아요.
응.
가, 가져온 거. 그것도.
날도 내가 이 예초기 집에 샀고 딴 데 있잖아요. 지금 샘플로 세 군데 사보고 있어. 이 호환이 되는가?
예.
왜냐하면 어 얘들이 한 두 배 불러.
맞아요. 그렇게, 그렇게 얘기해. 어.
음.
지들도 이 똑같아. 한국 애들이랑 팔고 그 다음부터 부품비로 막 올려 바가지 씌우는 거라. 이거 왜 딴 데 그래 내가 그 애들한테 다른 데 주- 링크를 줬거든. 야 이렇게 싼데 왜 이렇게 비싸냐. 그래 그러지 마라 이러니까 자기들은 그걸로 먹는가 봐. 그러니까
삼날도 밑에를 좀 길게 돼갖고 위에 이게 올라가는 가- 반경이 작아요.
음,
그 걸려. 그러니까 딱 탈 때 딱 걸리잖아요. 그게. 이게 삼날 좀만 더 위로 반경만 올리면 그러면 안 걸리고 딱 올라올 수 있고.
음. 그쵸. 조금만 더 올리면 어, 이게 차에 올라올 때 내가 할 때 아 사장님들 저거 포터에 올릴 때 저번에 대가리 깍 치더라고.
그렇죠. 예. 예. 예.
인사하면서 빵빵 땅바닥에 치더라고.
예.
그 내릴 때 한번 꽝 내려왔구나.
그러니까 잘 부러져, 그게. 예.
그게 생각이 되죠.
우리, 우리 이러다가 만들겠어요?
<laughs> 만들 저거 그래서 부품을 계속 지금 호환성되는 부품을 계속 찾고 있어요.
만들겠어?
음.
안에 나중에 그 컨트롤러도 지금 다 찾아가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나중에 이제 피엘씨만 하면 되겠어?
피엘씨 Program Logic Controller.
음.
<laughs> 아, 자동화도. <laughs>
뭐 만들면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Program Logic Controller 맞아요. 영, 영어가 맞을 거예요.
몰라요. 맞을 거예요.
맞을 거예요.
아, 근데 만들긴 잘 만들었어요. 얘네가. 저번에도 잘 만들었어요.
응.
근데 피엘씨 하는 사람들 보면은 저런 거 뭐 자동화 기계도 다 만드는데 뭐.
그쵸.
아, 피엘씨 하는 아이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아, 저거를 나중에, 지금 나는 저거를 매뉴얼을 만들고 있는데 어느 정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간파가 됐어요. 저거, 저거 안에 있는 그거 오른, 오른쪽에 있는 거 그거 작은 작은 부품들 그것만 파악되면 돼. 그것도 다 대체 부품 만들고 있어요.
Like shadows in the atmosphere, charting the stratosphere. Yeah. I prayed for you and kept you near in hopes you'd chase away my fears. I'm on my own, you made it so, and now I'm chasing nightmares. I used to run with you through the great big leaves, laugh at you when you laugh at me. Hope for us because I believe the home was just you and me. I thought you were the one for me, that's why I gave you everything. Held you close by the storm. Oh, I'm gonna do this on my own. No point in blaming you, you did not know. Oh, I thought you were the one for me, that's why I gave you everything. Held you close by the stormy seas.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전동 원격 무선 제초기입니다. 전동 원격 무선 제초기 어, 사용 중입니다. 이십오 마력이고요. 태양광 쪽에 애초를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쪽에 배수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배수로를 타고 있습니다. 배수로, 배수로거든요. 배수로를 타고 있습니다. 전동 원격 제초기, 제초기.